네, 안녕하세요. 민코치의 플래너함께쓰기. 오늘은 유월 십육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컴퓨터에 잠깐 문제가 생겨갖고 제대로 못했고요. 이제 오늘 자, 제대로 진행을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의 카드 뉴스는요, 여전히 스탠퍼드식 최고의 피로회복법에서 내용들을 갖고 있, 오고 있고요. 피로의 두 번째 원인으로 그 책에서 지적하고 있는 내용은 자세가 틀어진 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문구는 뭐냐면, 균형이 흐트러진 신체는 결국 중추신경의 불균형을 초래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방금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몸의 어딘가가 이유 모르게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뭔가 문제가 생긴지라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그 균형이 흐트, 흐트러져서 발생하실 경우가 많긴 하거든요. 물론 이 밸런스라고 하는 측면을 생각하면 뭐 일과 삶의 밸런스, 뭐, 뭐 감정의 밸런스 모든 게 많겠지만 결과적으로 자기가 운동을 하는 자세라든지 아니면 뭐 생활 습관에서의 앉은 자세라든지 이런 데서의 불균형이 문제를 바르, 일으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운동하기 전에 하는 스트레칭이나 운동 후에 하는 스트레칭 이런 것들이 다 책에 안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셔서 적어도 운동을 할 때든 아니면 앉아 있을 때든 이런 때가 가장 우리가 이제 많이 움직이거나 또는 많은 시간을 보내는 때니까 그런 때 제대로 된 균형 잡힌 자세로 앉아 있을 수 있게 신경을 좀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카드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 뒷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어제에 대한 리뷰죠. 어제에 대한 리뷰로 이제 플랜 쓰기 시작을 하면요. 나는 오늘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사람이 될 것이, 어떤 관계를 맺어갈지 의식적으로 생각한 하루를 보냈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어제 팔 점의 점수를 줬고요. 그리고 활력, 나는 오늘 정신적, 신체적으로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냈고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집중했다라는 측면에서는 칠 점입니다. 어제 뭐 에너지 레벨 자체가 낮지는 않았지만 이런저런 일들이 중간에 많이 끼어들어서 그 의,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분산됐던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그걸 좀 고쳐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절실함. 오늘 나, 오늘 나의 행동들은 그것을 해야만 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었고 그래서 그 행동들을 최선을 다했다는 측면에서는 팔 점입니다. 그래서 그, 그 에너지 레벨이 생각보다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 할 때는 최대한 열-, 열심히 하려고 애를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담함의 측면에도 팔 점. 방해물을 의식적으로 잘 피하려고는 했지만 뭐 끼어드는 방해물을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좀 그 에너지가 흔들렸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에너지의 여파, 즉 활력의 여파가 나머지를 조금씩 오고 있는 중이고요. 보니까요, 점수가. 그 다음에 생산성 측면에서도 마찬가지로 위에 점수들이 완전히 좋지 않은데 여기가 좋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약간 점수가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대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하려고 했던 것은 구 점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합계는 사십팔 점이고, 물론 어제에 비해서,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군요. 그저께에 비해서 점수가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너무 낮은 점수는 아니어서 뭐 크게 뭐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다만 에너지 레벨이 좀 더 좋았으면 다른 것들도 같이 다 그 여파를 받아서 올라갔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그 어제 하루에 대한 점수를 간단히 매겨보시고 또 잠깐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이 분 정도 시간을 드릴게요.
네, 그럼 뒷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내용은요, 하루 돌아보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제 하루를 돌아보면 첫 번째 제가 최선을 다했던 일들은 일단 옹벽 프로젝트에 대해서 오늘 회의가 있어서 그것에 관련된 내용들을 챙겨보는데 이제 하루를 쭉 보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런저런 프로젝트를 너무 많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중요 포인트 놓치는 데가 있을까봐 그 progress 체크리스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채우려고 보니까 꽤 많은 내용을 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정신없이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제가 최선을 다했던 순간은 그 두 가지 일을 할 때였고요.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마음을 전하였나라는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적어도 이런 일들을 하면서 놓치지 않은 중요 체크 포인트들이 어떤 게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꼼꼼히 만들어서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했고요. 그 다음에 어제 하루를 통해서 제가 깨달았거나 또는 배운 거는 그, 그 사람들에게 진짜로 제일 좋은 게 어떤 것인가를 이렇게 전해주는 것이 마음을 얻는 데 가장 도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오히려 했어요. 그래서 좋은 것을 쟁여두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실 겁니다라는 걸 제안을 할 수 있어요. 물론 그것도 내가 뭐 그거보다 더 뭐랄까요? 그 깊이 들어가서 이것을 이해하려면 어차피 뭐 다 설명 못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 더 깊은 내용을 이해하러 저에게 찾아오게 되는 이런 형태가 벌어지는 게 맞지, 제가 뭐 갖고 있는 게 뭐가 있는데 지금 설명해 줄 수 없다는 둥 이런 식의 형태는 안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내가 만약 나 하이 퍼포먼스 코치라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가. 어제도 사실 움직이는 시간이 좀 적었어요. 그래서 좀 더 움직일 수 있는 무엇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어제의 감사로는 그 어제 이런저런 아 뭐 아이들을 돌보는 일도 그렇고 둘째 병원에 잠깐 다녀와야 되는 일도 그렇고 제가 계속 이제 회사에 있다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다 챙겨주셨어요. 저희가 다 집에 없다 보니까 그래서 참 아버지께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새 어머니도 여행 가고 안 계셔가지고 아버지 혼자서 다 애들 챙겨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좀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거든요. 이제 오늘에 대한 리뷰를 진행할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어제에 대한 리뷰 질문들과 감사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시고 이제 오늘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또 시간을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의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그 얘기에 대해서요. 어, 저는 오늘 일단 중요한 미팅이 있어요. 오전 열한 시에 그 외부 업체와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그 미팅에서 이제 맥을 잘 짚어내서 그 가장 중요한 이야기 내용들이 무엇인가를 잘 캐치해내고 또한 그 미팅 내에서 제대로 그런 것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 또 약속이 있어요. 저녁 약속에서는 어, 뭐랄까요? 코치로서 만나는 자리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자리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분의 이야기를 좀 들어주면서 공감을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고민은, 그래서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맞을지, 아니면 그 차분하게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저런 고민을 나누는 자리를 만들어야 될지가 조금 헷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음, 아마 만난 순간까지도 고민을 하겠죠. 그래서 만나보고 그날 그, 그분의 오늘 컨디션이 어떤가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만들어낼 최고의 성과는요, 컨설팅 업체의 매출 계약을 만들기입니다. 즉 오늘 있는 중요한 미팅이 저희 제가 컨설팅하는 업체의 이제 거래처가 될 만한 곳과 함께하는 미팅이어서 그렇게 매출이 될 만한 계약까지 이끌어낼 수 있도록 그 미팅을 잘 이뤄, 이끌어내는 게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이고요. 그다음에 그 성과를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중간에 불쑥불쑥 나서는 버릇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회의에선 최대한 양쪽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걸 경청을 하고 중간중간에 그 대화의 방향만 잘 잡아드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과를 꼭 이뤄내야만 되는 이유는 그동안 사실 저희가 컨설팅한 옹벽 업체 중에 이 업체는 현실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걸 못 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 가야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래서 회사 관련해서는 오늘 컨설팅 업체의 매출 계약 만들기 위해서 어떤 걸 신경 써야 되는지 계속 고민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는 스트레칭하고 음식 관리하고 그다음에 저녁 자리를 좀 현명하게 갖는 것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 개인 루틴으로는 산책과 강연 듣기 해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의 블록 타임은 아침에 플래너 쓰기 및 운동 간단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열한 시부터 회의가 있어서 회의를 잘 진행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독서 모임, 요번 주 일요일에 독서 모임 있거든요. 그래서 독서 모임 자료를 또 쭉 정리해서 그 독서 모임 준비할 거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는 것을 잘 가서 그 이야기를 나누고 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중간 체크는 오후 세 시쯤까지 해서 컨설팅 업체 매출 계획을 제대로 만드는 것이 제가 해야 되는 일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신경을 쓸 거고, 그 외에는 to-do list로는 아침 시간에 운동하기, 또 독서하기 이런 것들을 간단한 to-do list에 넣어서 오늘 하루를 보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저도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하루를 계획하고 있는 중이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일정에 맞게 이렇게 좀 이 block time들 잘 잡아가시길 응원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